20 몇 번?
29번.
9번. 일단 중복조합이 돼야 되고, 맞아? 대응받은 거 두 개 합이 몇이 돼야 돼?
0이 돼야 돼요.
0이 돼야 돼.
네.
알겠지? 자, 치역에, 응? 자, 첫 번째 케이스. 지금 1, 2, 3, 4, 5가 어디로 가야 돼? 마이너스 1, 0, 1, 응? 2, 3. 맞아요?
네.
자, 첫 번째는, 자, 치역으로, 치역에 얘하고 또 얘가 있으면 되는 거잖아. 그치? 맞지? 치역에 제가 뭐 할 때? 있을 때. 맞아? 그러면 치역에 얘네가 있어야 되니까, 그치? 나머지 몇 개 중에?
세,
다섯, 어? 다섯 개 중에 몇 개 더 고르면 돼?
개.
세 개 더 고르면 되죠. 중복 허용해서.
네.
어차피 크기 순서는 뭐 정해져 있는 거니까. 그래서 얘 몇이 되는 거야? 73? 그래서 몇 가지야? 35가지. 자, 두 번째. 치역에, 치역? 마이너스 1, 0, 1, 2, 3이니?
네.
자, 0을 몇 번 골랐을 때? 두 번 골라주면 돼요. 맞지? 뭐 중복 허용해서 이제 뭐 하면 되냐?
고르면
응? 중복 허용해서 세 번 더 골라야지, 얘도 똑같이.
다섯 개.
OH 몇? OH3. 그래서 73에서 몇 가지?
35.
둘이 겹치는 경우 뭐 하면 돼? 빼면 되잖아요. 몇 번째? 세 번째. 1, 2, 3, 4, 5, 9, 마이너스 1, 0, 1, 2, 3인데 0이 몇 개 골라주고
두 개.
0이 두 개가 골라지고, 그치? 또 누구도 골라줬을 때, 그치?
마이너스
마이너스 1하고 1하고 뭐 해주면 골라주면 겹치는 거잖아? 그럼 하나만 더 고르면 되는 거지?
네.
다섯 개는 몇 개 골라주면 돼? 그럼 몇이 돼야 돼? 5C1인가? 어?
네.
그래서 몇 가지? 다섯, 요 둘 뭐 해주고 더 해주고 얘 빼면 되지? 그치? 처음에 내가 너무 어렵게 생각했어. 그 누가 대응 받을 때, 얘네 둘이 뭐 할 때 대응 받을 때, 얘가 대응 몇 개 받을 때, 두 개 받을 때, 각각 센 다음에 겹치는 경우 뭐 하면 돼? 빼면 되죠?